자, 지금 보면 요거를 요렇게 만들어 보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뭐 A로 딱히 감쌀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그래서 요걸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1차 메뉴 마크업 같은 경우는 우리가 보통 어떻게 해요? 여기다가 이제 메뉴 1이라고 이런 식으로 쓰죠. 그죠? 그 다음에 nav라 쓰고요. UL, li 곱하기 3개 A, href, 샵 이런 식으로 써주잖아요. 그죠? 지금 메뉴가 4개라 했을 때 4개라 쓰고요. 1차 메뉴 아이템이라고 이런 식으로 씁니다. 그러면 구조를 이제 분석을 하면, 이제 요거는 뭐예요? Nav가 제일 이제 바깥쪽에 있는 메뉴 박스고 그 아래 이제 1차 메뉴, 1차 메뉴 아이템 4개 만든 거죠. 그러면 이렇게 하면 1차 UL의 자식으로 1차 메뉴 아이템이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그의 자식으로 A들이 만들어지겠죠. 그럼 텍스트 같은 경우는 1차 메뉴 아이템이라는 걸 만들어주고, 자, 그러면 이제 요 구조로 해가지고 A의 형제로 누가 들어오면 된다? UL이 또 들어오면 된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여기에 형제로 이런 식으로 UL이 들어오면 되는데 이걸 매번 쓰는 게 귀찮단 말이에요. 그죠? 어느 세월에 이걸 쓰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어떻게 쓴다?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플러스 이렇게 쓰면 됩니다. 자, 얘는 2차 메뉴 아이템. 그러면 A의 형제로 UL이 붙어가지고 탄생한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요거는 그냥 웬만하면 외우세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렇게 2차 메뉴 아이템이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이거에 맞게끔 여러분들이 넣어주면 되겠죠. 메뉴, 그 다음에 식사류, 그 다음에 요리류. 됐어요. 이런 식으로 넣어줄 수가 있겠다. 자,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 넣어주면 되겠죠. 됐고요. 그러니까 여러 개 만들어 놓고 필요 없는 것들은 지워주면 돼요. 실제 메뉴 만들 때도 그렇게 작업을 합니다. 많이 넉넉하게 좀 잡아준 다음에 그 다음에 메뉴 텍스트들 넣어놓고 그 다음 필요 없는 것들은 지워주는 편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Emmet을 잘 활용하는 거, 마크업 연습하는 거 굉장히 중요하니까 여러분들이 꾸준히 하셔야 됩니다. 됐어요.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면 되겠죠. 그러면 메뉴가 이렇게 완성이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저 같은 경우는 A로 감쌌는데 A 안 써도 상관없어요. A 안 쓴다고 하면 지금 이제 여기다 요게 요렇게 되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A, LI의 자식으로 1차 메뉴 아이템이 들어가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마크업을 하신 분들은 잘 하신 겁니다. 만약에 이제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A를 안 쓴다 하면 이렇게 쓰면 되니까 똑같은 거예요, 결국에는. 이렇게.
아이고, 잘못 만들었다. 자, 이런 식으로 썼을 때 li의 자식으로 UL. 근데 이제 이렇게 하면 얘가 이제 먼저 이렇게 해야겠죠? UL 자, 메뉴 아이템. 근데 이제 이렇게 만약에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써버리면 나중에 이제 <clears throat> 여기 요 형태 같은 경우는 UL이 뭐랄까 LI의 맨 마지막에 LI의 형제로 들어가 버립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여러분들이 잘 감안을 해가지고 코드를 작성을 해주셔야 돼요. 뭐 그런 경우에는 그냥 여기다가 이렇게 써도 상관없겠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LI의 자식으로 마찬가지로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 여기에 이제 UL이 이렇게 들어가면 되거든요. 그런 식으로 작업을 하셔도 되고요. 그래서 여튼간에 Emmet을 이용해서 연습하는 거 굉장히 중요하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방식으로 접근을 하셔가지고 코드를 작성하시면 되겠다. <clears throat> 네. A를 굳이 안 감싸도 되는데, 근데 이제 그건 있어요. 보통 LI의 자식으로 텍스트가 오는데 그냥 텍스트가 바로바로 오진 않습니다. 보통. 만약에 여러분들이 li의 자식으로 내가 A로 감싸지 않을 거다 하면 A 대신에 뭘 쓸 수 있다? span을 쓸 수 있습니다. Span. Span. 그러니까 li의 자식으로 단독으로 텍스트가 오는 거는 별로 좋은 구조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span으로 감싸가지고 작업을 하시면 내가 A 대신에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는 것도 가능하겠죠. 그죠? 그래서 <clears throat> 내가 별도의 A로 감싸지 않겠다 하면 보통 span을 많이 감싸서 쓴다. 여기다가 그냥 이렇게 쓰는 거는 안 좋은 구조입니다. 좋지 못해요. 네, 그래서 이렇게 작업을 한번 해봤습니다.